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 소식은 2월 18일 출시 예정인 다이너스티 레전드2 무쌍 전란이라는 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영상과 스샷을 먼저 볼까요? 무적, 무패, 무쌍, 역대급 거대 삼국 RPG, 무장들마다의 색다른 무쌍 스킬로 진행되는 전투. 도전하라, 그리고 쟁취하라. 꿈꿔온 정상을 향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진행되는 실시간 커뮤니티. 치열한 보스전 속에서 피어나는 동맹의 불씨. 한계를 뛰어넘는 거대 전장에서의 세력 싸움. 대략 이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이 공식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들의 예약도 정리해 놓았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사전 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 예약 바로가기 누르고 운영체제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사전 예약 신청 버튼 누르면 끝! 어때요? 참 쉽죠? 그러면 이런저런 보상들을 준다고 합니다. 모집령 20개면은 뽑기권 20개겠죠? 그리고 소규 한정 스킨 풍림령 요건가봐요. 네이버 공식 카페가 있고 카페에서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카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직 인원이 많지 않네. 하지만 뭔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아까 봤던 내용들. 액션 RPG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 어떤 게임인지는 출시해봐야 알겠네요. 갤러리에서는 이런 이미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이너스티 레전드2 무쌍 전란이라는 출시 예정 신작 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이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사전 예약을 해놓고 혜택을 꼭 챙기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